오늘은 마태복음 10장 16절로 23절 말씀, 이리 가운데 보냄받은 성도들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보내셨습니다. 내보내시면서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되라. 평안을 빌어줘라. 축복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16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보냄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리는 싸나운 동물이고 양은 약한 동물이거든요. 그런데 이리 가운데 양을 보냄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양으로 이리 가운데 가도 이기는 방법이 있다, 승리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상을 이기고 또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살아냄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리 가운데 보냄받은 성도들 첫 번째는 지혜롭고 순결하라입니다. 오늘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양은 싸나운 짐승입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리는 싸나운 짐승이거든요. 그래서 양을 잡아먹습니다. 그런데 이리를 이기려면 이리보다 더 싸나운 사자로 보내야 되는데 우리를 양으로 보내신다라고 그러시거든요. 양은 공격 무기가 없습니다. 방어 무기도 없습니다. 도리어 눈도 나쁘고 다리도 짧아 도망도 못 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양으로 우리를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뱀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부정적인 동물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지혜로운 자는 누구였냐면 말을 잘하는 사람을 지혜자로 여겼답니다. 그래서 뱀이 혀가 갈라져 있으니까 혀가 두 개인 걸로 여겨서 지혜로운 동물로 상징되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혜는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고 지혜는 일을 해결하는 능력이거든요. 그런데 잠언 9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성경에서 말씀하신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그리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셔서 25년 만에 100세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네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 있지, 그 이삭을 내가 지시한 땅에서 번제로 드리라는 거거든요. 번제는 잡아서 다 태워드리는 제사거든요. 근데 그 말씀에 아브라함이 순종합니다. 그래서 모리아산에다 나무를 벌려놓고 이삭을 묶어서 이제 올려놓고 칼로 내리치려고 내리칠 때 하나님이 다급하게 부르시거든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러시면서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는 거죠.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네 독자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알겠다라고 하시면서 네 씨가 번성하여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대적을 이길 거라는 거죠. 그리고 천하 만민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네가 나의 말을 준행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순종했기 때문에 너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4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아멘. 너희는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이고 너희의 지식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여러 민족이 듣고 뭐라고 말하냐면 이 민족은 큰 민족이라고 말한다는 거죠. 우리가 커서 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그 하나님의 크기로 보이니까 큰 민족으로 봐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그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이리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지혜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빙점이라는 소설을 쓴 일본의 여류 작가 미우라 아야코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허리가 많이 아파갖고 수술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누워서 꼼짝을 못하고 병원에 있는데 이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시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이 생각나서 그가 나를 찾아오는 사람에게 누워있지만 웃으면서 인사하기로 다짐을 했답니다. 그래서 의사가 회진을 와도 간호사들이 와도 다른 사람이 병문을 와도 그 누워있으면서 웃으면서 인사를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며칠이 지나니까 사람들이 묻는 겁니다. 당신은 누워서 꼼짝도 못하는데 뭐가 그리 좋아서 무슨 기쁜 일이 많아서 이렇게 웃고 있냐라고 그랬더니 그 미우라 아야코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쁩니다라고 고백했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고백하시기를 내가 건강할 때보다 내가 누워있을 때 더 많은 사람을 전도했다라고 고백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지금 형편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듣고 순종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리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비둘기는 몸에서 기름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다 먼지가 묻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렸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순결이란 말은 원어적으로 물들지 않는다는 의미랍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는 거죠. 바다의 고기가 짠물에 있는데 고기를 잡으면 짭니까? 아니면 짠맛이 없습니까? 짠맛이 없죠. 즉 짠물에 물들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것은 이리 가운데 살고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의 풍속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믿음을 지키는 것이 순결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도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뜻을 정했거든요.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아멘.
아시는 것처럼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거든요. 포로 중에 왕이 똑똑하게 보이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구별해서 훈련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왕의 음식과 왕의 포도주를 줬다는 것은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뜻을 정했어요. 그리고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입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외에 있는 사람이 왕의 명령을 거역해서 네 얼굴이 좋아 보이지 않으면 내 목이 날아간다 그랬더니 열흘만 시험해 보십시오. 그래서 열흘을 시험했더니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보다 다니엘 얼굴이 훨씬 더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왕이 이제 훈련의 결과를 볼 때 다니엘이 다른 사람보다 10배나 더 지혜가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다리오왕 시대까지 형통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시대가 바뀌고 왕이 바뀌어도 다니엘은 형통한 사람이 되었는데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뜻을 정한 순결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경건, 거룩한 믿음, 삶이 있는데 고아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리 가운데 사는데 이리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리 가운데서 양으로 살기 위해서 끝까지 나를 지켜내는 것, 그것이 순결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러 나가실 때 가룟 유다가 팔아서 군인들이 잡으러 왔거든요. 그때 베드로가 칼을 빼가지고 대제사장 종 말구의 귀를 잘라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종의 귀를 붙여주시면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하리라. 즉 이리를 대항할 때 이리의 방법, 즉 칼로, 힘으로, 권세로 대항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기도로, 섬김으로, 십자가로, 희생으로 대하면 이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를 지켜 순결한 성도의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순종하고 싶거든요. 우리가 우리를 세상에 물들지 않고 우리를 지키고 싶거든요. 근데 우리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힘으로도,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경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무엇으로 된다는 겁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19절 말씀에 잡혀가거나 재판을 받을 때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할 것을 주시는데 말씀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성령이 말씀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함을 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는 핍박과 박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부흥하는 교회였습니다. 즉 성령 충만한 교회였거든요. 그럴 때 나타나는 현상을 뭐라고 말하냐면 수가 늘어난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다는 것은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 나가서 그 말씀 그대로 뭐 한다는 겁니까? 순종하고 지켜내면서 믿음의 정절, 믿음의 순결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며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 임합니다. 말씀 들을 때 성령 임합니다. 예배 드릴 때 성령 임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이리 가운데 보낸 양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이겨내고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세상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예수로 물들이는 믿음의 순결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리 가운데 보냄받은 성도들 두 번째는 끝까지 견디라입니다. 오늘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 때문에 미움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는 지난 코로나로 3년 동안 교회가 요 근래에 지금까지 겪지 못한 수많은 비난과 그리고 책망을 받으며 지내왔거든요. 그런 일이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니라 이리 가운데 보냄받은 성도들이니까 너희를 미워하고 고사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딘다는 언어가 버티며 헤쳐나간다는 의미거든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상황과 조건은 더 안 좋을지라도 예수님 사랑하는 믿음 하나 가지고 견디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뭐냐면 끝까지 견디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믿음으로 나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5장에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가 있거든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 베데스다 연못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병자가 있는데 38년 된 병자에 가서 묻거든요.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그랬더니, 그러면 우리가 아멘, 낫고 싶습니다 그러면 될 텐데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물이 동할 때 내가 가는 동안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라고 말하거든요. 천사가 내려서 물이 통하면 고침받고 싶으니까 가거든요. 그런데 나보다 먼저 가버린 사람이 있고 나를 넣어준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물이 통하면 나는 또 뭐 한다는 겁니까? 나는 또 가요. 이 고백은 어떤 고백이냐면, 예수님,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낫기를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찾아왔다라는 거거든요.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구하고 한 번 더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찾고 믿음으로 두드릴 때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우리가 거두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포기하기 전에 먼저 있는 게 있죠. 낙심이 찾아온다라는 거거든요. 그 낙심은 어디서 오냐면 원망하고 불평하면 낙심이 옵니다. 낙심이 와서 포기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면 소망을 갖게 되고 감사하면 기대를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안 되고 답답할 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된다, 응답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끝까지 견디며 구원을 이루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도네시아 한 마을에 큰 산불이 났답니다. 그래서 불로 숲 전체 나무가 다 타버렸다는 거거든요. 숲이 불타서 황량해지니까 물이 끊어지더랍니다. 그래서 1년에 두 번, 세 번 농사짓던 동네가 한 번 농사짓기도 힘들게 됐다는 거죠. 그것을 보고 있던 사디만이라는 어르신이 나무를 심어야 되겠다. 인도네시아에 반얀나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뿌리에 물을 품고 있는 나무랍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 열매는 맺지 못한대요. 그런데 기르던 염소를 팔아가지고 그 반얀나무라는 걸 사가지고 나무를 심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미친 사람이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나무를 심으니까 그 나무를 좀 열매는 없어도 신성하게 하는 거니까 저렇게 심었다가는 우리가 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가축을 풀어가지고 나무가 못 자라게 하고 나무를 못 심게 방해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포기하지 않고 반얀 나무를 심어야 동네가 산다는 믿음으로 24년 동안 11,000그루 나무를 심었답니다. 몇 년 동안이요? 24년 동안. 24년 동안 나무를 심어서 그랬더니 나무가 자라고 숲을 이루니까 물이 흐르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수확하기도 힘든 동네가 두 번, 세 번 수확하는 풍요로운 땅으로 바뀌었다라는 거거든요. 메마른 땅에 나무를 심었더니 그 땅이 살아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심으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살리고 변화시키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곳이 이리 것처럼 바뀌지 않을 것 같거든요. 들어갈 것 같지 않거든요. 해결될 것 같지 않아도 우리는 예수님에게 생명이 있음을, 예수님에게 길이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예수를 심고 기도로 예수를 심고 끝까지 심어내면, 견뎌내면 구원의 역사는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18절 말씀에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에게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사도 바울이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갔거든요. 그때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그것이 이방인들에게 증거되어 우리나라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지금도 우리가 복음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거든요. 감옥에 갇혔으면 끝난 거잖아요. 그런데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거기서 견디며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거든요. 그래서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완성된 겁니다. 성도, 우리도 막힐 때가 있거든요. 갇힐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포기할 때가 아니라 그때 더 열심히 예배할 때이고, 그때 더 기도할 때이고, 그때 믿음으로 견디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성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보면 아시아 7교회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7교회 중에 2교회는 칭찬을 받고 5교회는 책망을 받습니다. 칭찬받는 2교회는 큰 교회가 아닙니다. 7교회 중에서 가장 작은 교회들이거든요. 그런데 칭찬받는 이유는 공통점이 이겁니다. 힘들고 어렵고 박해받고 핍박받는 시대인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견딘 교회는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5교회는 그 교회들보다 더 크고 더 부하고 성도도 많거든요.
믿음을 지키는 부분도 있는데 그들이 세상의 풍속에 따라가거나 세상에 물든 부분 때문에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7개의 공통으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겠다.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겠다. 감추어준 만나를 주겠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그리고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는 은혜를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라오디게아 교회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3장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아멘. 이기는 자에게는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게 해주시겠다는 거죠. 누가 그러신 것처럼 예수님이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이기셔서 하나님 보좌에 앉은 것처럼 그렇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순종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지혜로 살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믿음을 지켜내면 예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어려운 중에도 끝까지 견디면 이기게 하셔서 함께 보좌에 앉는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헌신하는 것, 우리가 순종하는 것 그냥 작은 돌덩이 하나 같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순종하고 순종하고 순종하면 그것이 세상의 파도를 막아서 내 믿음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가정과 교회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리 가운데 보냄 양 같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지혜로 순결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시고 세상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물을 드리는 순결한 자들이 되셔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조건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또 견디고 또 견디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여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심을 믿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